아 진짜 보다시피 붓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한 번에 한 걸 약간 후회 중이긴 한데 보통은 솜을 빼면 좀 살만해진다는데 아직도 입으로만 숨을 쉬고 있어요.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10등분으로 잘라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울면서 외국인 같다는, 좀 이국적으로 예쁘게 생겼다고 그런 말을 자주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하루가 지났는데 너무 아파요. 진짜 목이 너무 말랐었고 코 때문에 와 너무 힘드네요. 안녕하세요. 성형한 지 3일 된 코니입니다. 아 진짜 보다시피 붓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한 번에 한 걸 약간 후회 중이긴 한데 붓기가 좀 빠지면은 오히려 한 번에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할 것 같긴 해요. 수술한 지 5일차가 됐는데요. 보통은 솜을 빼면 좀 살만해진다는데 아직도 입으로만 숨을 쉬고 있어요. 붓기가 좀 빠진 것 같나요? 아직 5일밖에 안 됐으니까 좀 더 기다려봐야겠죠. 어제 병원을 가서 부목을 떼고 코에 있던 실밥을 풀고 관절에 있는 실밥을 풀고 왔는데요. 어때요? 조금 잘 된 것 같나요? <laughs> 붓기가 원래는 아예 완전 탱탱 부어있었던 게 조금 내려와갖고 이쪽이 조금 유독 많이 부어있어서 지금 말이 조금 잘 안 나와요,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2주차가 된 코니입니다. 확실히 전보다 발음도 더 좋아지고 붓기도 조금 빠진 것 같지 않나요? 하루하루 뭔가 말이 점점 편해지고 음식을 조금씩 씹을 수 있게 되고 하면서 저번 주에 비하면 조금 더 이제 살만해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4주차가 된 코니입니다. 우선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요. 일단 눈은 확실히 수술하기 전보다 쌍꺼풀 라인도 맞춰지고 조금 더 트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코는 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았었던 점이 번호를 따였어요. 제가 <laughs> 연락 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5개월 된 코니입니다.
수술하고 5개월 정도 지났잖아요. 주변에서 들은 칭찬 중에 가장 기분 좋았던 말 있나요?
얼굴만 보고 살이 엄청 많이 빠진 것 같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기분이 조금 좋았어요.
근데 따로 감량은 안 하셨잖아요.
거의 비슷한 몸무게이긴 해요.
이거 말고 또 다른 말 들어본 거 있어요?
외국인 같다는, 좀 이국적으로 예쁘게 생겼다고 그런 말을 자주 들었어요.
수술 직후에 주차별로 이제 회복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치킨 순살을 한 조각을 10등분으로 잘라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울면서.
그럼 우선 눈부터 얘기해볼게요. 눈 수술은 어떻게 진행했죠?
매몰, 뒤비트임, 눈밑 지방 재배치, 양쪽 비대칭 교정했어요.
수술 전 눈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이 좀 제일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쌍꺼풀 라인이 확실히 조금 맞춰졌고, 그래서 화장을 할 때 원래 쌍꺼풀 라인이 너무 다르니까 아이라인도 완전 제각각이었는데 이제 아이라인이 조금 대칭이 되네요. <laughs>
눈밑 지방 재배치하고 나선 좀 어땠어요?
원래 눈밑이 많이 꺼져 있었어서 다크서클이 엄청 심해 보이고 좀 피곤해 보이고 졸려 보이는 눈이 심했는데 재배치를 하면서 생기가 흐른달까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코 재수술은 어떻게 진행했죠?
기증늑이랑 실리콘을 사용했고 매부리도 조금 제거했어요.
이전 코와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이 제일 달라진 것 같아요?
이전 코는 옆에서 봤을 때 라인은 이쁜데 앞에서 보면은 콧대가 확 살아있는 느낌이 없어서 조금 퍼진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콧대에 실리콘을 넣으면서 콧대가 사니까 이목구비가 뚜렷해진 느낌이에요.
안면윤곽 수술은 어떻게 진행했죠?
광대 비대칭 교정이랑 사각턱이랑 턱끝이랑 민트실 리프팅이었어요.
고민했던 부위가 좀 보완이 된 것 같나요?
확실히 보완이 된 것 같아요. 광대가 이제 옆에서 보면은 튀어나온 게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앞에서 봤을 때 뭔가 살이 많이 빠져 <laughs> 보여요. 원래는 항상 사진을 찍을 때 옆머리를 완전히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사진을 찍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넘기고도 사진 많이 찍고 묶고도 사진 많이 찍고 그래요.
제일 기대하는 부위가 윤곽이라고 말했잖아요.
네.
수술 5개월이 지난 지금은 가장 만족하는 부위가 어디예요?
아, 전 눈이요. 일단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게 변화는 확실하게 이뻐졌는데 눈밑 지방 재배치까지 하면서 인상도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코니를 검색해주세요. 제 1탄 영상은 여기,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안녕!